점령.
교시 위치
목표를 확보하고 유지해. 적 알파를 점령 중이다.
수류탄 간다.
브라보를 차지한다.
뒤를 막지. 지뢰 설치.
알파를 통제한다. 브라보를 통제한다.
같은 편이라고.
알파를 잃고 있다. 아군이 이기고 있다. 알파를 잃었다.
목표 포착.
현장에 적 유에이비다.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적이 모든 목표를 차지했다. 찰리를 차지한다. 알파 확보.
한놈 처리.
찰리 확보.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적 모스키토 온라인.
장전. 이제 괜찮아.
알파를 잃고 있다. 목표 알파가 당했다. 탈취해라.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적이 순항 미사일을 쐈다.
내가 엄호한다.
적 순항 미사일이 온다. 목표 브라보 확보.
엄폐.
적 유에이비 활성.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현위치에 적 에스에이 브라보를 잃었다.
쏘는 거야.
알파를 점령 중이다.
지뢰 설치.
브라보를 차지한다. 찰리를 잃고 있다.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알파를 통제한다.
적 사격.
순항 미사일을 쐈다. 브라보를 통제한다.
셈텍스.
적 에스에이 접근 중. 현장에 적 유에이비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적 순항 미사일이 온다.
적 사격이다. 한 놈 처리.
알파를 잃고 있다. 목표 두 개를 통제하고 있다. 알파를 잃었다. 적 유에이비 활성.
뒤를 막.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적이 목표를 두 개 점령했다. 빨리 확보해. 알파를 점령 중이다. 모든 목표를 잃었다.
목표 확인.
빨리 되찾아. 목표 찰리를 확보한다.
내가 엄호한다. 지뢰 설치.
목표 찰리 확보.
수류탄 엄폐. 적 사격이다. 처리 완료.
모스키토 대기 중.
탄창 교체.
현위치에 적 에스에이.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수류탄 조심해.
적이 목표를 두 개 통제한다. 빨 알파 확보.
모스키토 배치한다. 장전. 여기 탄약이다.
적이 순항 미사일을 쐈다.
지뢰 설치.
적이 모스키토를 배치했다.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현장에 적 유에이비다. 목표를 두 개 확보했다. 적 가디언이 배치됐다. 적 순항 미사일이 온다. 순항 미사일 대기 중.
같은 편이라고.
찰리를 잃고 있다. 적 유에이비 활성. 적이 찰리를 차지했다. 에스에이 대기 중.
위험했어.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에스에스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목표 브라보 확보.
탄창 교체.
적이 순항 미사일을 쐈다. 적이 유리에이비를 쐈다. 놈들 몰아내. 현장에 적 유에이비다.
공격받고 있다. 수류탄 엄폐. 기절탄입니다. 목표 지점 공격 개시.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목표 두 개를 통제하고 있다.
한국 처리.
아군 순항미사일 배치 완료.
장전.
적 유에이비 활성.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목표 브라보가 당했다. 되찾아라.
탄창 교체.
적 에스에이 접근 중. 적 순항 미사일 온다.
적 사격이다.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현장에 아군 유에이비.
적 발견.
현장에 적 유에이비다.
수류탄 엄폐 기절 수류탄.
브라보를 통제한다.
공격받고 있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수류탄.
알파를 잃고 있다.
어딜 쏘는 거야? 적 사격이다.
마지막 탄창이다.
목표 알파가 당했다.
같은 편이라고.
탈취해라. 찰리를 차지한다. 찰리 확보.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알파를 점령 중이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브라보를 잃었다.
장전.
모스키토를 쓸 수 있다.
공격받고 있다. 지뢰 설치. 샘 수류탄 조심해. 모스키토 배치한다.
적이 목표를 두 개 점령했다. 빨리 확보해.
적 사격이다. 기절탄 온다.
알파를 점령 중이다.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모스키토 대기 중. 알파를 통제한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모스키토 배치한다.
알파를 잃었다.
내가 엄호한다.
브라보를 차지한다. 목표 브라보 확보. 알파를 점령 중이다. 적이 찰리를 확보한다. 적 유에이비 활성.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수류탄 조심해.
목표 브라보가 당했다. 괜찮아. 알파를 점령 중이다. 찰리를 잃고 있다. 목표 알파를 확보한다. 알파 확보.
목표 찰리가 당했다. 되찾아라. 현장에 적 유에이비다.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장전. 어디 쏘는 거야? 같은 편이라고.
알파를 잃고 있다.
공격받고
브라보를 차지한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적 유에이비 활성.
기절 수류탄. 공격받고 있다.
적이 브라보를 차지한다. 브라보를 잃었다. 적이 순항 미사일을 쐈다.
적 처치 완료. 적 사격.
목표 브라보를 확보한다.
내가 엄호한다.
아군 특수능력 표시. 브라보를 통제한다. 아군 유에이비 온라인. 피해가 심하다. 적이 알파를 차지한다. 현장에 아군 유에이비.
지뢰 설치.
적이 브라보를 확보한다. 적 가디언 활성. 목표 브라보가 당했다. 되찾아라. 적 모스키토 온라인. 임무 실패다. 본부로 귀환해.